오늘 하루도 잘 지냈나요? 오늘은 되게 봄날씨 같았어요. 둥둥이 친구들, 오늘 쌍둥이 엄마가 서울 갔는데요. 겨울을 옷을 입고 갔으면은 너무 더워서 땀을 뻘뻘 흘릴 뻔 했는데요. 저녁에는 또 집에 돌아오니까 또 춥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오늘 쌍둥이 엄마가 쌍둥이 엄마 먹방 채널에 삼백 명 돼서 축하 축하 우리 둥둥이들 덕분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목소리만 나와도 우리 둥둥이들을 좋아해서 오늘도 삼백 명, 삼백 명 축하 축하 해주시, 같이 축하 축하하기 위해서 라이벌 라디오 생방 하고 있어요. 뭡니까? <laughs> 둥둥이들 갑자기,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갑자기 채널이 사라져 버려가지고 쌍둥이 막 갑자기 숨이 멈출 뻔했어요. <laughs> 저, 저녁들 다들 먹었지요? 네, 오늘 하루도, 아, 참, 오늘 지금 방학 중인데 오늘 하루 어떻게 보냈는가 궁금하네요. 댓글 남겨주시면 읽어드릴게요. 둥둥이들 오늘, 어, 쌍둥이엄마 먹방 채널 삼백 명, 네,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안녕하세요. 후후후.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백 명 축하드리고 오늘 삼백 명입니다. 네, 우리 둥둥이들, 어, 엊그저께, 네, 어, 새로운 둥둥이들, 아, 놀러 왔었는데 감사하고요. 많은 새로운 둥둥이들이 많이 많이 놀러 왔으면 참 좋겠습니다. 둥둥이들, 어, 삼백 명 되게 하신 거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함께 축하하고 싶어서 쌍둥이 엄마가 지금 라이벌, 라이브로, <laughs> 라이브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둥둥이들 지금 조금 있으면 씻고 잘 텐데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고요. 내일도 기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잘, 잘 주무세요. 안녕. 굿바이. 네, 고구마 먹었어요. 네, 잘했어요. 네, 축하 축하. 네, 안녕.